안녕하세요. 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병어는 거의 이제 살질 않는데 살한 게 들어왔습니다. 다 누워있는 것 같아도 다 숨을 쉬고 있죠. 엄청 신기해요. 종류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병어, 그리고 얘는 덕대. 덕대하고 병어하고 그 차이점이 없죠. 따로 빼갖고 보여드릴게요. 자, 큰 구별점은 없는데 이 보시면 지느러미가 얘는 이렇게 좀 길고 얘는 조금 귀엽게 생겼어요. 덕대는 좀 귀엽게 생겼고 병어는 좀 멋있게 생겼죠. 꼬리, 그리고 뭐 조금 틀린 점인데 꼬리 지느러미가 여기 병어는 양쪽 끝이 길이가 똑같아요. 덕대는 한쪽이 길죠. 한쪽이 길고 여기 까만 점이 있어요. 이게 까만 실 같은 게 이게 있어요. 이게 덕대. 약간 좀 귀엽게 생기면서 얘는 조금 멋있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병어. 얘가 병어고 얘가 덕대입니다. 얘가 덕대. 맛은 이게 더 있어요. 덕대가 좀 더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얘도 맛있긴 다 맛있습니다. 신선도만 좋으면 뭐가 맛있든 이게 맛있죠, 이게 맛있는 그런 얘기는 못하고, 신선도가 좋고 똑같은 신선도라면 얘가 더 맛있어요. 거제도에 가끔씩 이렇게 살아있는 물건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책에 나오듯이 여기 보면 물결무늬 보이시죠? 물결무늬 여기 위에 이게 좁고 약하게 되어 있는 거는 저기 뭐고, 얇게 되어 있는 거는 덕대고, 요 물결무늬는 넓죠. 아, 좀 가만히 있어라.
예, 여기부터 여기까지 좀 넓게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거는 병어입니다. 병어. 자, 이렇게 구별법을 알려드렸고, 이 살아있는 병어는 구경하기 힘드니까 자, 이제는 그냥 쉽게 구별되겠죠. 이거는 병어, 얘는 덕대. 이 까만 실, 이 실 보이시죠? 좀 귀엽게 생기고, 얘는 덕대, 얘도 덕대. 이렇게 좀 간단하게 구별하는 방법, 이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자, 감사합니다.